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이 대표님 축하드리고.
아이, 감사합니다.
아,
자, 이십이 대 국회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예.
예, 근데 어, 국회의장이 꽤 의외의 인물이 선정이 됐습니다.
음. 어, 저도 그거 깜짝 놀랐어요.
예, 그래서 이분 좀 앞으로의 흐름이라든지 그런 전체적인 좀 이렇게 사주 총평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우원식 이분이, 이분이 민주당이라도 이분이 좀 소신 있는 분이거든요.
예.
음, 잘 아시잖아요, 이분은. 어, 그런데 사실은 요번에 그 우원식하고 그 참 입에 담기도 싫은 사람 한 사람인데,
네. 예.
하, 두 사람이 붙어가지고 어쨌든 간에 추는 떨어지고 어, 우는 붙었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일단은 우원식 이분이 쟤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분이 어, 추보다는 낫다.
음.
음, 그거는 아마 많이 인정할 거예요. 많이 인정해요. 그리고 좀 합리적인 사람이고. 근데 이분이 이제 정유생이거든요.
네.
정유생 육십팔 세고 팔월 이십오일인데 시는 뭐 정확한 시는 모르겠고 이제 뭐 제가 본게 어, 계사 오시로 보는데 <clears throat> 이분이 정유, 기유, 계사 오시거든요.
예. 네.
어, 이분이 어, 어디됐든 간에 우씨 집안에 이 집안에는 아들로서 공든 아들이에요.
네.
쉽게 말하자면 공을 들인 아들이다.
음.
귀한 아들이다. 쉽게 말하자면 어, 공든 아들이고 어, 보기보다 이 사람이 좀 강직한 부분이 있어요.
음. 네. 음.
강직한 부분이 있고 이 사람이 지금 원래 사주에 보면은 아, 오륙십 대에 자기 이름을 날리라고 돼 있어요. 사주에.
음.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올해 육십팔 세니까 어, 자기가 칠십이 세 되면 이제 쉽게 말하자면 자기는 이제 뭐 쉽게 말하면 뭐, 뭐, 어, 국회의장하고 나면 이제 그만둬야 되잖아요.
그쵸.
더 오고 싶어도 못 오니까.
네.
그래서 자기, 이, 어, 사주대로는 사는 것 같은데, 아, 이분이 사실은 노후가 칠십이 넘어서 노후가 별로 안 좋거든요.
음. 안 좋다는 게 이제 좀 어떤 건강 쪽인 뭐 그런 것들인가요?
음, 건강적인 것도 있고, 이분이, 아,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이분이 지금 사주상으로 올해도 지금 국회의장이 됐, 돼도 올해도 지금 현재 지금 양력으로는 올해 유월 삼일이잖아요.
네. 예.
이분이 아, 올 연말까지는 편할 날이 없을 거예요.
음,
올해가 지내야 내년이 돼야 이제 국회의장을 하더라도 좀 자기 말빨이 있을 것 같고, 올해까지는 어, 쉽게 말하면 저거 당에서도
예. 음, 네.
지금 국회의장 말을 좀 씹으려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감히 국회의장을 갖다 좀 음? 내일 보는 사람도 있고, 특히 그 중에 몇 명 중에서 또 한 사람이 또 오르면은 저 마포에 있는 사람 한 사람 있죠.
음, 네.
어, 정무이라는 사람 한 사람.
예.
어, 그 사람이 그런데 제가 현재 봤을 때는 어, 나온 사람들 중에서 우원식 씨가 제일 낫다.
음,
제일 나은 사람이 그나마 괜찮은, 그나마 괜찮은 사람이 괜찮고,
예.
이분한테 내가 만약에 충고를 해준다면은 어, 자기 어, 퇴임, 이제 어쨌든 사 년 후는 이분이 이제 어, 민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네.
퇴임 후 자기를 생각해서 어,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이니까 이 년 동안 하는 거 아니에요? 사 년입니까?
음, 사 년, 그쵸.
하반기, 상반기 이래는 사 년 맞죠? 사 년 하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사 년입니다.
예. 그 부의장들은 하반기, 상반기로 바꾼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예.
예.
제가 알기로도 그거 뭐 큰 그런 거 없으면 그냥 임기는 사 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나는 어, 내가 지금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분이 나중에
네.
퇴임 후를 생각해서 이번에는 좀 당 쪽을 떠나서 어, 심판을 좀 정확하게 봤으면 좋겠다.
네. 어?
아닌 거는 아니다고 할 수 있는 분이 됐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으면 이분이 퇴임 후에 많은 고초가 올 거예요. 그래 하나 안 하나 올 양력 십이월 달까지는 음, 예산 그거 끝날 때까지는 양당의 많은 지탄을 받을 거예요.
음,
양당에. 그리고 내년이 되고 나서 보궐선거가 끝나고 나서 정계 개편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그때는 이제 의장으로서의 진짜 자기 본 모습을 보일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어, 민주당 의원 중에서 내가 또 그나마 어, 괜찮다고 보는 중에 우원식 이분이 괜찮은 분이거든요.
네.
한 분 중에 뭐 대부분 다 그게 이분이 너무 좌쪽으로도 기울지 않았고 민주당 원래 민주당 그 계열로 가는 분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조금 이제 요번에 이재명 그때 조금 그런 건 있었는데 그걸 뭐 그래 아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그 전부 다 그랬지. 공천받기 위해서 전부 다 그랬는데, 그래서 내가 이분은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해도 이분은 자기 어 칠십 대 이후, 칠십 대 이후 중반, 칠십오 세 이후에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그쵸. 예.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앞으로 이 뭐 상반기, 하반기 요거 조심하고 나서 이제 또 고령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임기 중에는 좀 그런 게 없어요.
임기 중에는 이분은 임기 중에 제가 봤을 때는 뭐 내년 운을 제가 보는 건 아니지만 해도 내년 운을 지금 제가 이거 두 달밖에 못 봐요.
예.
음, 내년 일월 달까지, 양력 일월, 이월까지는 좀 시끄러워요. 좀 시끄러워. 그 이후부터는 이분 이제 잡습니다. 잡혀가고, 어, 크게 뭐 건강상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음, 문제가 없고, 어, 이분이, 어, 생각보다 야무진 몸을 가 있거든요.
네.
제가 알기로 운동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분이 옛날에 운동도 하신 걸로 알고, 학교 다닐 때 운동도 하신 걸로 알고 있고.
음, 예.
근데 이분이 이제 칠십오 세가 넘으면은 유전적인 이, 이분 집안에 유전적인 병이 있어요.
예. 집안 내력.
예, 집안 내력으로. 아마 이분이 티비를 본다 깜짝 놀랄 거예요. 저 어떻게 알지? 서로 어떻게. 유전적으로 아마 그 옛날에 중풍이라 그러죠.
아, 풍. 예.
예. 그런 쪽 유전적이 있어요. 이 집에 보니까. 그렇게 보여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뭐 이분은 뭐 술, 담배 하느냐 아닌 거는 내가 모르겠고, 내가 직접 만나보지 않았으니까 몸 관리만 잘 하시면은 뭐 피해가지 않을까.
예. 음.
그 칠십오 세 이후가 이분이 지금 제일 제가 걸리는데, 그때는 이미 뭐 정치권에 떠나 있을 때니까 자기 몸 관리 잘 하시고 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추가된 것보다는 우가 된 게 훨씬 낫다.
음. 네.
추가, 추는 내가 그때도 이야기했죠. 추 그분은 나이는 몇 살, 그 사람이 뭐 무술생인가 이렇게 되는 건 알고 있는데, 어, 요번 임기, 그분이 임기를 잘 마치실랑가 모르겠어요.
예.
나는.
국회의원 임기.
예, 국회의원 임기. 아니, 뭐, 어, 뭐, 범죄적으로 해가 이게 문제가 아니고, 어, 그분 건강에, 추, 그분은 건강에 내가 금연우주를 싹 빼봤거든요.
예. 네.
건강적으로 문제가 좀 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그때 그랬거든요. 정상적으로 돼도 국회의원을 못 마칠 확률이 많다 이야기를 내가 했는데, 아, 병원에 입원해가 뭐 거동 못 오면 뭐, 뭐, 아이, 못 오는 거죠. 뭐 다른 게 있어요. 그냥 집에 앉아서 드러누워서 세비만 탐을 수 없잖아요.
맞습니다.
음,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만 해도 뭐, 뭐 교도소 들어앉아서 세비 따박따박 받아 먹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거 없애야 돼요. 어쨌든 국회의장 하시는 우원식 씨가 그거 어쨌든 사, 그, 그 양당에 받아가지고 딱 국회 일 안 하면 세비 안 주는 걸로 딱 그것도 만들어야 돼, 이분이.
음,
음, 이분이 존경받으려면 그래야 돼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우원식 이분이 뭐 올 연말까지 내년 한 이월까지 양력으로 내년 어, 을사년 이월까지가 이분이 좀 힘들고 그 이후부터는 괜찮지 않을까. 양당의 합의도 잘 할 끼고, 어, 우원식 이분이 전에 원내대표도 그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원내대표 하고 했으니까 어, 그나마 이제 저 원내대표 일반 그냥 생짜배기들보다 원내대표라고 이 대표들끼리도 맞춰보고 뭐 주로 해, 했기 때문에 인만의 합의점들 각기 당의 원내대표들이나 대표들을 통해서 뭐 합의시키는 이런 것도 자기가 원내대표 해봤기 때문에 옛날에 그 앞전에 어 의장들이 허지던 거 받아보고 해왔기 때문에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경험이 있으니까 좀 생짜배기가 올라오는 것보다 좀 낫지 않을까.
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그 경력이 있기 때문에 예.
팔은 팔은 절대지 팔은 이렇게 대구부에 안 부지러지지 거꾸로 이렇게 하면은 부지러집니다.
네. 음,
분명히 그건 아셔야 돼요. 아, 민주당 출신 민주당 팬이 많이 들지 뭐 그렇다고 국민의 팬 들어주진 않을 거예요.
네.
제가 그거는 분명히 내가 아는 건데 그래도 아, 추보다는 낫다.
음,
솔직히 말해서 추가 많이 올라와시면 진짜 국민이 진짜 회의 올라갈 때마다 머리에 집나게 돼 있어요.
음,
회의 올라갈 때마다.
네.
응. 머리에 집나게 돼 있는데 어쨌든 간에 뭐 잘 됐고 앞으로 건강하시고 하는 일에 어쨌든 간에 지금 막 계속 지금 마가끼입니다. 이분이 십이월 달까지 보면은 계속 마가끼예요. 막 이 요 와서 안 물어뜯으면 저 와서 물어뜯고 막, 막 중간에서 그런 게 아니지만 음, 나중에 이럴 거야. 아이고, 막, 아, 추를 좁힐 걸 내가 괜히 나왔나 싶을 생각이 드는데 그 한 일 년 고생하시고 삼 년 좀 잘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뭐, 뭐 어찌됐든 우리 한국에서는 삼 부 요인 중에 하나니까 대통령, 대법원장, 국회의장이잖아요.
네. 그쵸.
삼 부 요인 서열 삼이니까 뭐 괜찮습니까? 그건 뭐 집안의 영광이고 대대로 만대 유전이지 어디에요?
어, 그럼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는 그거는 뭐 참 잘된 일이다. 그래서 건강만 조심하시고 너무 신경 쓴다고 술 잡수지 말고 <laughs> 내가 봐도 지금 쳐다본 게 지금 내가 봐도 골머리가 아픈 거예요 지금.
아,
<laughs> 양당을, 양당을 지금 하는 거 보면 지금부터 하는 거 보면 지금 이분이 아, 앉아가지고 아 내가 밑에 있을 때 몰라도 올라와 보기 저것들은 지기도 모르고 살도 모르고 어쩌고 싶을 거예요 지금. <laughs>
참 어려운 자리죠.
어려운 자리죠.
특히 지금 상황에서 아유,
그렇다고 이쪽에 확 들어서 해주고 그런다고 또 이쪽에서 백 퍼센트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 또 이쪽에도 해줘도 좋고 중간에서 그걸 어느 정도 잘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 일종의 국회에서는 재판관이잖아요.
예, 그럼. 아, 그럼요.
음. 그러니까 아닌 거는 아니다 할 수도 있는 분인데 과연 그만은 그마침 될까? 음. 제가 그게 이제 안타깝고 그나마 지금 지난 어, 이십일 대 국회에서 어, 쭉 와보면 원내대표 연산 와보면은 우원 씨가 제일 나섰다 보면 돼요. 우리 뭐 이 대표도 그런 생각 안 해요. 우원 씨가 제일 나섰다고 생각 안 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딱 국회의장 자리만 놓고 봐도 어, 이 추미애 씨가 되는 것보다는 지금 되신 분이 훨씬 더 잘 될 것 같다.
그리고 지금은 민주당 된 사람 중에 의장으로 갈 만한 사람이 없어요.
그것도 맞습니다.
의장으로 갈 만한 사람은 다 쫓아내뺐는데, 어?
그렇죠.
다 쫓아냈잖아요. 의장으로 갈 만한 사람은 진짜 중립에 서서 의장으로 갈 만한 사람은 다 끝났고, 김진표는 이번에 끝나버렸고, 김진표가 그래도 마지막에 그, 그, 마지막에 김진표가 그래도 의장 노릇을 하고 갔어.
네.
마지막에. 근데 우원식 씨도 내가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뭐 부처님 모신 제자로서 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